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방송 제목이 신재민 전 사무관과 서울경제의 바이백 관련 주장은, 다른 주장들도 무지 거짓말이지만 특히 바이백 관련 주장은 더욱 명백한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어, 신재민 전 사무관을 제가 쉴드를 좀 쳐줄까 합니다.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적자 국채라는 신사무관의 워딩이 정당한가를 따져볼 텐데요. 이렇게 비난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부의 나쁜 의도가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적자 국채라는 말을 일부러 만들어 쓰는 거 아니냐. 원래 국채라는 게 당연히 적자를 발생시키는 거 아니냐. 적자 국채라는 말이 있으면 혹 흑자 국채라는 말도 있냐. 이런 식으로 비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비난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원래 있는 말이에요. 신사무관의 워딩은 정당합니다. 원래 쓰는 말입니다. 어, 세입보전공채라고도 하고 적자국채라고도 합니다. 이 한자를 잘 따져보자고요. 세입이 세출보다 많아 적어, 많아 적어, 적을 때, 한마디로 나라 살림살이에서 들어온 돈이 쓸 돈보다 적을 때 빵꾸가 나는 거죠. 빵꾸를 때운다라는 한자가 보전이죠. 보전, 빵꾸를 때운다. 그래서 발행하는 공채, 세입보전 공채의 다른 이름이 적자 국채입니다. 산업투자나 건설, 전쟁, 전쟁 비용 등과 같은 공공사업에 충당하기 위한 특정 공채와는 다르고요. 일반적으로 어, 적자 국채를 발행하게 되죠. 세출이, 쓸 돈이 조세, 기타 경상 수입, 어, 지출할 돈이 수입으로 들어온 돈을 초과할 때 발생하는 빵꾸, 적자를 메우기 위한, 보전하기 위한 일반 경비 재원으로 발행되는 국채를 말한다. 어, 이렇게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신재민 전 사무관의 워딩 자체는 문제가 없으니까 이런 비난은 하지 마시고요. 어, 비판을 하기 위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국채 발행 규모는 기재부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국회에서 승인을 미리미리 받아 놓아야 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국회에서 미리 승인받은 국채 발행 한도는 이십팔조 칠천억입니다.
그런데 일 년 동안 쭉 평균적으로 쭉 지속적으로, 어, 국채를 발행하다가 십일월 당시 시점, 십일월 십오일 시점, 십사일 시점으로 잘라 보았을 때 남아있는 국채 발행 한도가 팔조 칠천억인 거죠. 따라서 요 시점까지 얼마의 국채를 발행하였습니까? 이십팔 조가 아니고 이십 조를 발행한 거죠. 남은 한도액이 팔조 칠천억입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통장 천만 원짜리 생겼을 때 팔백만 원, 어, 쓰고 이백만 원 남은 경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어, 다른 연도에는 어땠는가? 이천십오 년도에는 사십육 조가, 어, 국채 발행 규모로, 어, 정해져 있었고요. 삼십일 조, 이천십육 년에는 문제가 되는 십칠 년도에는 이십팔 조, 우수리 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육 조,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도에 정부가 발행할 수 있는 국채의 발행 규모는 사십이 조입니다. 그래서 보통 전체 여러 가지 다른 용도가 있는데 이런 적자 국채 말고 전체 국채가 어, 발행 총량이 보통 백조 언저리, 그러니까 구십 몇 조가 되거나 백 몇 조가 돼요. 어, 이 국채 말고 다른 국채도 있으니까 어, 보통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천십칠 년도에 세수가 예상보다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대응 방안이 논의됐죠. 팔조 칠천억의 빚을 내지 말자, 이런 의견도 있었고, 사조 원의 추가 채무를 발생시키자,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설왕설래 설왕설래 하다가 결론은 팔조 칠천억 한도를 안 쓰기로, 빚을 안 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국가 채무 비율은, 어, 높아진 게 아니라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아, 이걸 기본 사실로 알고 있고요. 이제 본론, 진짜 본론, 국가 채무, 채무 비율 변동과 아무 상관이 없는 바이백 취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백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지요. 바이백, 되산다라는 뜻인데, 음, 국어로 조기 상환이라고도 합니다. 아, 틀린 말일 수도 있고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조기 차환이 됩니다. 차, 빌릴 차죠. 빌린 돈으로 빌린 돈을 갚는다. 국채로 국채를 갚는다입니다. 실질 상환, 상환이란 말은 차환도 포함되고 진짜 순수 상환도 포함되기 때문에 맞는 말일 수도 있고 틀릴 수도, 틀린 말일 수도 있고, 어, 조기 차환이라는 뜻으로 조기 상환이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나라 빚을 음, 갚는 방법이 빚내서 빚 갚는 방법이 있고, 어, 세수가 더 많이 들어온, 어, 진짜 벌이 번 돈으로 갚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빚내서 빚 갚는 거, 차환을 buyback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사느냐? 만기 도래 시점이 얼마 남지 않은 음, 채권을 삽니다. 그러니까 만기가 오 년짜리인데 한 사 년 칠 개월 됐다거나 사 년 십 개월 됐다거나 이런 낡은 채권, 오래된 채권을 사는 거죠. 어떻게 사느냐? 생돈으로 사는 게 아니고 새로운 채권을 발행해서 생긴 돈으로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차환이 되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바꿔치기 한다는 겁니다. 오래된 채권을 새 채권으로 교체하는 겁니다. 따라서 빚은 더 늘어요, 줄어요? 똑같죠. 이걸 왜, 하, 왜 하는데? 채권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어, 국채 발행의 효과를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채권 시장 관리를 위해서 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신재민 전 사무관과 서울경제가 어떻게 주장하냐 하면 이상한 궤변을 펼칩니다. 어, 국가 채무 비율을 높이는 효과가 있는 적자 국채의 발행. 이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쓸 데가 많아서, 쓸 데는 많고 번 돈은 적어서 어, 발행하는 국채. 그렇게 되면 전체 국가 부채가 늘어나겠죠. 요거는 국가 채무 비율 변동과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있는 거죠. 빚이 느는 거죠. 전체 빚이. 바이백을 하기 위한 국채 발행은 국가 채무 비율과 상관이 없는, 없는 겁니다. 근데 어떤 얘기를 서울경제에서 하냐 하면 이 A를 늘리기 위해서는 B를 반드시 줄여야 한다. 이것이 명백한 팩트인 것처럼 팩트체크 신용을 내고 있습니다. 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A하고 B는. 이게 팔 대 이의 비율이었는데 이게 구가 되려면 이게 일로 줄어야만 이게 구가 될 수 있다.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근데 마치 그런 것처럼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신 전 사무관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A를 늘리게 되면, 그죠? 아, 아니죠. 이거는 B를 늘리게 되면 어, A 한도가 줄어든다. 이렇게 서로 제로섬처럼 어, 하나가 늘면 하나가 줄고 하나가 줄면 하나가 는다 라는 식으로, 그게 사실인 양 어, 줄줄줄줄줄 전문 용어를 써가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줄여서 거칠게 말하면 A 플러스 B의 총액이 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둘 사이에 비율 조정을 해야 된다. A를 늘리려면, 그죠? 어, 국가 부채를 늘리려면 B, 즉 바이백 채권 발행량을 줄여야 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거짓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재정, 아, <clears throat> 기재부가 이런 거를 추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이백을 취소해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에 예정되어 있던 바이백을 갑자기 취소했거든요. 바이백을 왜 취소했냐? 아, 적자 국채, 이게 이제 B라고 얘기된 부분이죠. B. B를 줄여서 적자 국채 발행 물량 추가 확보. 그래서 A를 늘린다. 요 노란 화살표. 이걸 주장하는 건데, 신 전 사무관 주장의 구체성과 논리 정합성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라고 서울경제의 뒷북경제라는 코너에서 썼습니다. 진짜 뒷북 두들기는 거고 봉창 두들기는 겁니다. 애초에 국채 발행 한도를 승인받을 때 순증용, 어, 그러니까 진짜 국가 부채를 늘리는 거죠. 쓸 데가 많아서, 근데 벌어들인 돈이 적어서 발행하는 그런 국채가 있고, 그 국채 A의 국채 발행 한도액이 있고, 상환용, 어, 낡은 국채를 새 국채로 바꾸는 거, 빚 갚으려고 발행하는 거, 이거는 서로 터치를 못합니다. 서로 다른 계정, 서로 다른 주머니입니다. 따라서 B가 준다고 A가 는다거나 B가 는다고 해서 A가 준다고 하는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계정을 따로 승인받습니다. 서로 독립적이다는 얘기예요. 총액 내에서 B가 남으면 A 한도를 늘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간단한 얘기로 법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고요. 역사상 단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이전에 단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이, 이런 역사적 사실이 있는데도 서울경제와 신사무관이 우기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고 싶다면 법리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도에 대해서 국회 승인을 받아야 하는지, 그죠? A, B 사이에 왔다 갔다 양을 탄력적으로 서로 주-, 어, 조절하는 것이 어, 그런 시도에 대해서 국회 승인을 받아야 하는지 받지 않아도 되는지 살펴봐야 하는 겁니다. 자의적으로 할 수가 없는 일이고 단 한 번도, 어, 기재부 마음대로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결론, 신재민 전 사무관의 주장과 서울경제의 주장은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겁니다.